자, 붓다가 생존했던 시기는 아마도 기원전 한 500년 전후일 텐데요. 정확한 것은 잘 모릅니다. 그 당시에 어떤 흐름들이 생겨나냐면요. 그 인도 아리안 문화와 섞인 묘한 종교 전통들이 만들어지는데 그거를 우리가 슈라마나라고 불러요. 그걸 사문이라고 번역합니다. 이 사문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고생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사서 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집이 있는데 길거리에 나가서 자고, 이 슈라마나 전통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자이나교, 하나는 불교입니다. 그러니까 자이나교도들이 가장 크게 지켜야 되는 항목이 뭐냐면 불살생입니다. 그래서 자이나교도들은 뿌리 채소도 먹지 않습니다. 채식을 하는 건 당연하고요. 그거를 아트만, 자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저거를 아라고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이 불교 전통 그러면 무아 이렇게 배우는 그겁니다. 자, 그럴 때 이 원자 단위의 지바에 어떤 알들이 또 원자 크기로 와서 달라붙어요. 여기 보시면 시커먼 까르마가 있고 하얀 까르마가 있죠. 저걸 붙이는 방법이 세 가지예요. 뭐냐면 행동으로 붙이는 거야. 누구를 때리거나 나쁜 일을 하는 건데 말로도 저렇게 좋은 내지는 나쁜 까르마를 붙일 수 있어요. 좋은 말을 하거나 나쁜 말을 하면. 근데 더 어려운 건 뭐냐면 생각이에요. 좋은 일을 많이 해서 크게 세게 하면 나쁜 일이 이렇게 다 이렇게 같이 상쇄가 되는 거 아니야? 그렇지 않습니다. 좋은 건 좋은 것대로 처리하고 나쁜 건 나쁜 것대로 처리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? 여기 쌓여있는 이 엄청난 나쁜 까르마를 처리하기 위해서 고통을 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고통을 받는 겁니다.